안녕하세요. 거기 어디고입니다. 따스한 햇살이 기분 좋게 내리쬐는 오월, 눈부신 순백의 이팝나무꽃이 만개한 아름다운 힐링 장소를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고즈넉한 저수지와 하얀 이팝꽃이 어우러진 그림 같은 풍경을 자랑하는 국내 대표 봄 여행지 밀양 위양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연이 선사하는 평온한 풍경 속에서 일상의 피로를 잠시 내려놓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경상남도 밀양시 부북면 위양리에 자리한 위양지는 신라시대부터 이어져 온 역사 깊은 저수지입니다. 원래는 농업용수를 공급하기 위해 축조되었는데요. 위양지라는 이름에는 백성을 위한다는 뜻이 담겨 있어 더욱 의미가 깊답니다. 저수지 한가운데에는 작은 섬이 있고 그 위에 완재정이라는 아담한 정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팝나무를 비롯해 여러 진귀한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선사하는 곳이지요. 특히 봄에는 하얀 이팝꽃이 만개하여 마치 흰 구름이 내려앉은 듯한 환상적인 풍경을 연출합니다. 위양지의 이팝나무는 단순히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나무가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에게는 한 해의 농사를 점치는 중요한 나무였답니다. 이팝꽃이 활짝 피면 그해 풍년이 들 것이라고 여겼지요. 왜 그랬을까요? 이팝나무는 수분이 충분해야 꽃이 제대로 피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꽃이 피는 시기가 모내기철과 맞물렸기 때문에 이팝꽃이 잘 피면 그해 농사도 잘 될 것이라 기대했던 것입니다. 자연의 신호를 읽어내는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이야기지요. 밀양 위양지와 완재정은 밀양 팔경 중 하나로 꼽히는 명소입니다. 아름다운 경관 덕분에 여러 드라마의 촬영지로도 선택되었고 요즘에는 에스엔에스에서 인생 사진을 남기는 hot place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완재정 정자와 이팝나무가 어우러진 모습은 한 폭의 동양화를 보는 듯 운치가 있지요. 촬영일인 사월 삼십일 현재 이팝나무 꽃이 거의 만개 상태입니다. 이 아름다운 광경을 보고 싶으시다면 서둘러 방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팝꽃은 오래 피어있지 않기 때문이지요. 위양지를 방문하셨다면 저수지 둘레길을 천천히 걸어보세요. 약 일 킬로미터 정도의 길이로 부담 없이 산책하기 좋습니다. 고즈넉한 저수지와 하얀 이팝꽃이 만들어내는 풍경을 감상하며 걷다 보면 그동안의 스트레스가 저절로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봄이 선사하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 순백의 이팝나무 꽃과 평화로운 저수지가 어우러진 밀양 위양지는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자연이 주는 여유와 평온함을 느끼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도 올봄 밀양 위양지에서 아름다운 이팝나무와 함께하는 특별한 추억 한 페이지를 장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연이 선사하는 힐링의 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